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상북도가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종합계획 수립에 착수했습니다. 오는 11월까지 지방 소멸과 관련해 인구 변화와 지역 실태 등을 분석하고 중장기 전략, 또 중앙정부 정책과 연계한 정책 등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경북 23개 시군 가운데 19곳이 소멸 위험에 직면해 있고 고령화율도 21.7%로 전국 평균보다 크게 높습니다. 경북의 인구는 대구시와 분리된 1981년 319만 명에서 지난해 말 264만 명으로 줄었고 2040년에는 250만 명 규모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상북도는 중앙과 지방, 도와 시군이 협력해 지속가능한 발전 전략을 발굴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5일 경복궁을 출발한 퇴계 선생의 마지막 귀향길 재현단이 14일 만에 오늘 도산서원에 도착해 귀향 고유제를 올렸습니다. 재현단은 서울과 경기도, 충청도, 경상도 등 5개 광역지자체와 10개 시군을 거치면서 퇴계 선생의 정신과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퇴계 선생과 연관이 깊은 그런 장소와 인물들과 연계하는 행사를 해서 지역의 관심을 많이 불러일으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수련원 측은 코로나 종식 후 퇴계 귀향길이 많은 사람이 사랑하는 만인의 길, 구도의 길로 거듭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동을 비롯해 오늘 전국 18개 지역에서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방류 결정을 규탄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안동 환경운동연합과 녹색당 안동시당 등 경북 북부 20여 개 시민단체 연대회의는 규탄 성명서를 내고 방류 철회 퍼포먼스도 벌였습니다. 시민단체는 일본의 방류 철회를 촉구하고 국내 먹거리 안전을 위해 우리 정부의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전면 금지하는 등 단호한 조치를 취할 것도 촉구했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